정말 누가 보아도 불법. 자, 오늘 가지고 온 항목은 국민연금공단 상반기 자소서 항목입니다. 자, 이번에 자소서 배점이 조금 올랐죠. 자, 배점이 오른 만큼 좀 더 자소서의 정성을 기울여서 쓰셔야 됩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자, 일단 첫 번째 항목. 공공기관에 많이 지원하신 분들은 이 항목이 뭔지 아실 거예요. 예, 우리 엄마 아빠 이름보다 더 익숙한 바로 직업윤리 항목입니다. 어, 비단 국민연금공단뿐만이 아니라 많은 공공기관 자소서 항목에서 많이 보았던 걸 거예요. 그래서 기존에 여러분들이 쓰셨던 직업윤리 항목에 대한 에피소드가 있다면 그거 그냥 그대로 복붙을 해도 무난할 정도의 항목입니다. 자, 그러면 차근차근 뜯어보도록 할게요. 자, 읽어보면, 자, 책임감과 준법정신 등 자신의 가치관이나 신념을 발휘했던 사례, 딱 사례 한 가지만 쓰시면 되는데 뒤에 뭐를 써야 됩니까? 그 경험에서 얻은 교훈까지 기술을 하셔야 됩니다. 하지만 자소서 항목이 팔백 자 이내로 쓰시는 거기 때문에 글자 수는 아주 충분해요. 자, 그러면 이제 어떤 부분에 좀 작성 포인트를 두고 써야 되는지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첫 번째로, 자, 책임감과 준법정신만을 꼭 써야 되냐? 아닙니다. 자, 책임감 말고 준법정신 말고도 그냥 직업윤리 항목들이 있잖아요. 그 하위 역량들, 뭐 근면성, 정직성, 아니면 뭐 봉사정신, 뭐 직장예절, 예. 이런 직업윤리에 관해서 하나 선택을 해서 기술을 하셔도 돼요. 왜? 준법정신 등이라고 했기 때문에, 예. 누가 보아도 아, 이런 것들도 뭐 신념이 될 수 있고 가치관이 될 수 있겠다 라는 것들을 여러분들의 어떤 좌우명이나 그런 점들을 좀 쓰면서 기술을 하셔도 좋습니다. 제가 좀 더 추천드리고 싶은 방법은, 자, 자소서 항목에서 책임감하고 준법정신에 대해서 얘기를 했으니까 뭐 이제 에피소드가 잘 떠오르지 않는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준법정신이라든지 아니면 정직하게 원칙과 절차를 지켰다든지 아니면 책임감 있게 내가 업무를 수행했던 경험들, 그런 가치관들을 기술을 하셔도 좋아요. 그리고 가치관과 신념을 발휘했던 사람이니까, 자, 나의 가치관과 신념을 올바르게 발휘했습니다라는 점을 좀 더 내가 강조를 하고 드러내고 싶다면 상황들을 어떻게 쓰면 될까요? 아, 내가 가치관과 신념이 흔들릴 만한 상황이었다. 어, 너무 유혹이 되는 상황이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가치관과 신념을 지켰다. 자, 이런 식으로 어필을 해야겠죠. 자, 그러려면 당시의 상황이 뭐 유혹될 만한 상황도 아니었지만 어느 정도 상황이 힘들었고 어느 정도 유혹이 됐었다. 이런 식으로 묘사를 조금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이 상황을 묘사하는데 약간 애매한 부분이 있어요. 제가 첨삭을 하면서 약간 <laughs> 의아했던 부분들이 뭐였냐면 이렇게 쓰시는 분들이 있어요. 정말 누가 보아도 불법과 합법적인 요소를 오고 가시다가 고민을 하시다가 선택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뭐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유통기한이 지난 식품을 판매할까 말까. 야, 이건 누가 봐도 불법이잖아. <laughs> 판매하면 안 되죠. 아니면 친구의 돈을 훔칠까 말까. 자, 이건 말이 안 됩니다. 자, 이 자소서 항목에서 좀 용인될 수 있는 사례라는 건 뭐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시간과 뭐 인력이라든지 뭐 예산이 너무 부족해서 아, 그런 상황에 뭐 그 정도는 괜찮지. 어, <laughs> 자, 누구나 이해할 수 있을 만한 상황, 어, 납득할 수 있는 상황들 있잖아요. 업무가 너무 바쁘다 보니까 어떤 절차를 생략하는 어떤 조직 내 관행이 있었다든지, 어, 업무가 너무 바쁘다 보니까 그럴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어떤 다른 가치를 만족시키려다가 어떤 원칙과 절차를 좀 지키기 어려웠던 상황들. 자, 아니면 내가 기관에서 근무를 하는데 저 섬에 계신 분이 막 배도 타고 기차도 타고 그러면서 기관까지 올라와서 어떤 사업을 신청하려고 서류를 제출하셨는데 이 서류에 필수로 제출해야 되는 서류를 빼먹으신 거야. 어. 그런데 본인이 보기에는 어때요? 아, 고령층의 고객님이 정말 먼 길을 오셨는데 아, 이걸 다시 재방문해달라고 하면 어때요? 마음이 아프죠. 자, 이러한 상황에서는 원칙과 절차를 약간 무시할 수도 있는 상황이 벌어질 수도 있는 겁니다. 근데 누가 보아도 이해는 되죠. 고령층 고객님이 힘들게 올라왔으니까 어떤 측은지심이 발휘가 된단 말이에요. 어떤 가치가 좀 충돌을 했거나 아니면 정말 조직 내부 사정상 이런 관행들이 좀 많이 있었다. 이런 상황들로 최대한 묘사를 하시는 게 좋아요. 불법과 합법 사이로 오가는 거 안 됩니다. 네, 그러면 이 자소서 포인트 항목에 따라서 어떻게 작성을 하면 되는지 하나하나 뜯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문장. 자, 어떤 가치관을 지켜서 어떤 성과를 만들었나요? 자, 이 질문에 맞추어서 여러분들은 한 문장 한 문장 기술을 하시고요. 그 문장들을 편집을 해서 전체 자소 본문으로 만드시면 되세요. 그러면 첫 번째 항목 어떻게 썼나 볼까요? 자, 어떤 업무 과정에서도 정직함의 결점을 만들지 말자라는 신념으로 동아리 학우들의 신뢰를 얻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뭐 실무 경험이 있다면 최대한 실무 경험으로 쓰시는 게 좋겠지만 그러지 않은 분들도 있기 때문에 이번에는 동아리 활동을 무난한 걸로 가지고 왔어요. 그래서 첫 번째 문장에는 자, 어떠한 가치관을 지켜서 어떠한 가치관을 지켰다고 얘기를 했죠. 그리고 어떠한 성과를 만들었는지까지 한 문장으로 요약해서 두 가지식으로 기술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자, 어떠한 이유나 이유에서 그러한 신념을 갖게 되었고 어떻게 실천해 왔나요? 자, 이 부분은 생략은 할 수 있어요. 일단 여기에서 묻고 있는 건 기억에 남는 사례이기 때문에 굳이 꼭 작성하실 필요는 없고요. 아, 글자 수가 좀 남는다. 아, 나는 이런 부분도 좀 표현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두 번째 문장도 기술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그 다음 문장 뭐를 기술하면 될까요? 자, 어디에서 어떠한 역할로 활동 근무하면서 해당 신념을 지키고 어떤 성과를 만들었나요? 이제 여러분들이 처했던 상황들 있죠. 기억에 남는 사례를 육하 원칙에 기반을 해서 언제 어디에서 무엇을 근무를 했고 어떤 목표로 근무를 했었다. 그런 부분들을 최대한 구체적으로 육하 원칙에 따라서 기술을 하시면 되세요. 자, 그 다음 문장에 바로 문제점이 출현을 하면 되겠습니다. 동아리 참여를 독려하는 차원에서 각 부장들마다 세 명의 인원을 추천하는 제도를 만들었는데 이게 결국에 문제가 터져버렸대요. 네. 결속감을 도모하는 것을 넘어서 그냥 이제 본인들하고 친한 후배들을 추천해 줘버리는 관행으로 자리를 해버린 거죠. 자, 이런 문제점을 보고 이제 생각을 하겠죠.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예. 근데 사실 이런 상황은 빈번하게 일어날 수가 있죠. 예, 추천하는 제도는 분명히 있기는 하니까. 하지만 이게 이제 악용되면 문제가 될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이 친구는 어떻게 선택을 했나요? 자, 다섯 번째 문장 나오죠. 신념 가치관을 선택했나요? 어떤 이유 때문에 그렇게 선택을 했는지. 자, 어떤 이유 때문에 선택을 했는지도 여러분은 기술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 문장에 신념을 실천하기 위해서 어떠한 불편함을 감수해야 됐나요? 자, 어떤 신념과 가치관, 직업윤리를 지키기 위해서는 대부분 내가 어떠한 불편함을 감수할 수밖에 없는 상황들이 나와요. 자, 이 경우만 해도 봐요. 이미 악용이 되고 있던 관행들인데 이를 설득하기 위해서는 총회를 모집을 해야 되고 임원들을 설득해야 돼요. 자, 그러한 불편을 나는 감수를 하면서까지 이 신념을 지키기 위해서 노력을 했다. 이런 문장으로 기술을 하셔야겠죠. 자, 그 다음으로 뭐를 쓰면 될까요? 신념을 실천하기 위해서 어떠한 노력을 수행했는지를 아주 구체적으로 작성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친구는 어떻게 했나요? 자, 추천 사유를 객관화하여 광고 공모결정, 수상 경력, 타 동아리 활동 이력사항 등 아주 구체적으로 이력사항에 대한 어떤 가이드라인을 만들었다 라고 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면접관의 추천인 기재란을 볼 수 없도록 변경하고 면접 진행은 녹화의 향후 면접 점수와 면접 비교의 공정성을 확보를 했다. 자, 계속 공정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죠. 자, 이렇게 노력에 대해서 기술했다면 이제 그 다음에 뭐를 쓰면 되죠? 그래서 결국 결과는 어떻게 되었나를 쓰면 되겠죠. 자, 이처럼 공정한 절차로 변화를 네, 못합니다. 변화를 꾀해. <laughs> 추천 악용 사례를 방지하고 저희 동아리 결속감을 도모를 했다. 공정성까지 확보를 했다. 자, 이런 식으로 기술을 했죠. 자, 그 다음에 마지막 문장 남았죠. 자, 뭐를 써야 됩니까? 그 경험에서 얻은 교훈이 무엇인지 기술하여 주십시오 라고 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느꼈던 교훈에 대해서 길게는 두세 문장, 짧게는 한두 문장 정도로 이렇게 기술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번 항목을 풀려고 하다가 삼 번 항목을 더 어려워하시는 것 같아서 삼 번 항목을 가지고 왔습니다. 자, 우선 항목을 먼저 보면, 자, 직무 분야에 대한 전문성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어떠한 노력을 했는지 그리고 성과를 포함해서 구체적으로 기술하여 주십시오 라는 항목인데, 자, 이 항목을 읽자마자 어떤 전문성을 써야 하지 라고 고민을 하신 분들이 많았을 거예요. 그래서 그 부분도 제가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자소서 포인트부터 볼게요. 전문성을 한 가지로만 작성해야 될까, 두 가지로만 작성해야 될까?
한 가지로 쓰시든 두 가지로 쓰시든 무방합니다. 단 이 글자 수가 팔백 자이기 때문에 한 가지로만 작성을 하시면 정말 꽉꽉 채워야 된다라는 거. <laughs> 그리고 두 가지로 작성하는 경우에는 짧게 작성을 할 수는 있지만 여러 가지 에피소드에 대해서 여러 가지 노력 포인트에 대해서 쓰셔야 한다라는 것. 그래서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어요. 여러분들 스토리에 맞추어서 기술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자, 전문성이란 게 뭔가요, 여러분? 자, 열정적인 마인드, 뭐 긍정적인 마인드. 자, 이건 전문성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할 수 없죠. 전문성이라는 것은 특정 기간에 본인의 부단한 노력을 통해서 어, 본인의 어떠한 레벨을 높이는 영역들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예를 들면 특정 직무 영역에서의 지식 혹은 기술이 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런 전문성을 기르기 위해서는 어떤 교육을 이수를 하시거나 해당 지식을 바탕으로 어떤 어려운 상황에서 성과를 만들어낼 수가 있어야겠죠. 그래서 지식과 기술적인 역량에 대해서 선택을 해서 기술을 해 주시는데, 국민연금공단 채용 공고에 보시면 직무기술서라고 있을 겁니다. 그 직무기술서에 나와 있는 지식 영역과 기술 영역, 그 중에서 여러분들 스토리에 부합하고 역량에 부합하는 키워드들을 선택을 해서 기술을 해주시면 되세요. 그리고 세 번째로, 자, 어떤 전문성을 써야 될까? 제가 직무기술서에 있는 지식과 기술의 영역에 있는 키워드를 그냥 그대로 가지고 왔습니다. 자, 여기에 해당하는 에피소드와 역량이 있다라고 한다면 이 부분을 맞춰서 기술을 하시면 되세요. 근데 이 모든 키워드를 작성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여기서 한두 가지 정도만 선택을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좀 더 주의해야 할 점이 뭐냐면, 여기 자소서 항목에서 분명히 어떠한 노력을 하였는지 그리고 성과 등을 포함해서 구체적으로 기술하라고 했어요. 내가 어떤 역량을 통해서 어떤 에피소드에서 성과를 만들었다면 그 성과에 그치지 않고 내가 이론적인 부분을 보완하기 위해서 어떤 교육도 이수를 했고요. 어떤 자격증도 취득을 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당 역량을 기르기 위해서 꾸준히 멈추지 않고 계속 정진해 왔던 여러분들의 노력도 부가적으로 꼭 기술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전문성을 꾸준하게 쌓아왔다는 점들을 계속 강조를 해주시는 거예요. 하나의 에피소드에서 끝나는 게 아닙니다. 어, 아니면 반대로 기술을 할 수도 있겠죠. 내가 어떤 교육과 자격증을 취득한 이후에 해당 역량을 발휘를 해서 어떠한 성과를 만들었다. 이런 식으로 기술을 하셔도 되세요. 그러면 어떤 식으로 작성을 해볼 수 있을지 제가 아주 짧게만 가지고 왔습니다. 자, 국민연금공단은 법령 기준과 고객님 상황 비교 검토하며 올바른 연금 지급 및 가입 관리를 이루어야 합니다. 그래서 뭐예요? 법령 해석 역량과 함께 고객 커뮤니케이션 역량을 함께 키워왔다. 저는 두 가지 역량으로 골랐어요. <laughs> 왜? 여러분들 좀 참고하시기 좋으시라고 아, 이렇게도 기술을 해볼 수 있습니다 라고 좀 설명을 해보았습니다. 자, 그래서 이 친구는 어떻게 했나요? 자, 이 역량을 발휘해서 어떠한 성과를 만들었죠. 그 성과라고 하면 뭐예요? 고객 만족을 이끌었다죠. 뭐 구체적인 수치 지수로 나타낼 수 있으면 더 좋습니다. 뭐 예를 들면 고객 만족도 평가에서 뭐 구십 점 이상을 받았다든지, 뭐 이달의 직원이 되었다든지, 어, 그런 성과들이 있다면 그런 성과들을 좀 더 구체적으로 작성을 해주셔도 좋아요. 그래서 이것도 좀 더 쭉 읽어보시면 해당 역량을 발휘해서 어, 지원금 업무를 수행을 할 때 지급 규모, 아, 이거 못합니다. 지급 규모가 적다면 항의 전화를 고객님들이 하시곤 하셨는데, 이러한 상황에서 본인이 법령 해석을 어떻게 하고 고객 커뮤니케이션을 발휘를 해서 어떠한 성과를 이끌어냈습니다 라고 기술을 한 거죠. 자, 여기에서는 이 뒤에 문장이 지금 중량으로 되어 있는데 여기 뒤에는 뭐가 나오면 되겠죠? 자, 이 이후에도 내가 어떠한 노력, 어떠한 교육을 이수를 하고 어떤 자격증을 취득을 해서 고객 상담 기법이라든지 법령 해석 역량을 더 길러왔다. 이런 식으로 기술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사 번 항목에 대해서도 제가 설명을 해드리고 싶지만 너무 길어질 수 있는 관계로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고요. 더 많은 예시와 나머지 항목풀이, 그리고 여섯 개 국민연금공단 합격 자소서도 저희 사오칠 홈페이지에 있으니까요. 아, 나는 정말 자소서 쓰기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이 자료도 한번 참고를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사오칠 딥의 취업마왕 너구맨이었습니다.